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닭고십입니다. 자, 오늘은 친구와 같이 어, 이 대이 대, 이 대이 죄송합니다. 이 대이 대전, 대전을 한번 같이 해보려 합니다.
점점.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저희들이 일, 일 개월 전에 저희들이 클랜전 방송을 찍었잖아요. 저는 들려요?
네.
제가 그때 이후로 정말 많은 것들을 얻었어요. 지금 제 거 한번 이걸 한번 들어가서 한번 봐보세요. 지금 제 덱이 이건데요. 이거 짤짤이 덱이고요. 제 진짜 덱은 지금 제가 일 개월 전에 저희들이 방송을 찍었, 찍고 이틀 뒤에 그 상에서 인드가 떴어요.
네.
그런데 별로 쓰레기여가지고 안 떴는데 또 삼 주 전에 무료 상자에서 스파키가 떴습니다. 그리고 일 주 전에 토요일날 저희들이 하고 놀고 이 대이 대전을 제가 이겼는데 전설 상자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깠는데 도둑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 전 일 개월하고 이 주 동안 전설을 세 개나 먹은 거죠.
좋, 좋겠네요. 저는 아직 전설이 하나도 안 나와서 유유네요.
저는 굉장히 운이 좋은 사람이에요. 어쨌든 제 덱 한번 봐보실래요? 아, 잠깐만요. 저희들이 나갔다 와요. 제 덱 보여드릴게요. 나가, 나가보세요.
네.
아, 맞다. 그리고 제가 저번에 스설에서 레코닥 베스 있잖아요. 그게 전데요. 제가 또 그리고 일 개월 안에 아레나 팔에 가게 된 겁니다. 굉장히 빨리 갔는데 이거는 제 덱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지금 제 덱을 일단 보여드릴게요. 제 덱을 제가 친구 플레이에서 한번 제 덱 보여드릴게요. 제 덱은 이렇게 됩니다.
아.
인드, 도둑 이렇게 스파키하고 이렇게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절대 주작 아닙니다. 편집도 아니고.
이거는 제가 정말 힘들게 힘들죠. 박쥐도 얻었고 다크프린스, 삼총사, 막 전설 그런 것들을 올렸는데요. 네, 베이비 드래곤을 왜 놀려 하세요? 일단 이 대이 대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죠. 덱이 약간 짤짤이 덱이긴 아니, 아니네.
자, 핸드폰에 저의 말을 들을 겁니다. 아레나 십일!
진짜네요.
<laughs> 아까 전에도 제가 아레나 팔 나오는데 진짜 나왔어요.
음, 음, 제가, 아, 빨리, 빨리, 박쥐다, 박쥐다, 박쥐.
<laughs> 와, 내비 뭔가. 어, 박쥐다! 어, 프린세스다!
자, 자,
가세요.
뭐야?
싹수리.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주작이 아니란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인드 있죠?
그리고 또 스파키 있죠. <laughs> 제가 정말 한 달 안에 전
좀 이따가 주작이 아니라는 걸 밝혀야 되기 때문에 좀 이따가
올법 올법 없애고 인드, 그리고 여기 전설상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법 때문에 좀 느리네요.
보이시죠?
네.
전설
그래. 들어왔다!
도둑입니다. 제가 제가 이거 전설 상자에서 얻었어요. 진짜 다 갑자기 전설 상자가 나오니까 저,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죠.
네. 왜 저는 운이 없을까요?
음, 운이 있는 사람은 다구에스프님은 스스로 운이 좋으시죠?
와, 스파키!
이거는 어디서 나왔냐면 무료 상자에서 얻었어요.
네, 진짜로 무료상자에서 나왔다네요.
동마법이네요. 그딴 거로 외치기. 아니건가? 와! 스파키가 한 대 때렸다고.
오!
도둑은 저번 주에 얻었고요. 스파키는 삼 주 전에 얻었고요. 그 다음에 인드는 일 개월 전에 얻었어요.
네.
다크스님도 전설이 생겨야 될 것 같았는데.
오, 마침내 해골군대를 설, 설치하기 딱 좋았습니다.
박쥐네요. 박쥐 드래프트인가?
박쥐는 네 마리 설치되는 거였어요?
네.
하지만 박쥐는 마법사한테 약하다는 사실.
그리고 인드를 보낸다는 사실. 어, 인드를 내보내면 안 되죠.
만약 fireball을 생성하게 되면 빠.
세트. 아, 도둑이 갈 수 있었는데.
네, 해골군대 많이 생성해봤자 제가 토네이도로 막을 겁니다.
에이, 두 마리 뭡니까?
도마 생성 끝나고 나서
프린세스까지 없앴어요. 여러분들, 제가 진짜 기적이 안 생깁니다, 진짜. 근데 여러분,
안 돼!
Showtime? Showtime!
이야,
와이버!
fireball이 얼마나 센지 보여줬다. 마법사가 이젠 두 마리. 마법사가 두 명이에요.
다시 이제 스파키만 나오면 전설 다 나오는 건데.
구하세요.
뭐요?
버텨야 돼요!
팔 초! 예?
<laughs> 마지막은 인두로 막아줘야 돼요.
원! 됐어요.
한번 저 사람들의 덱을 한번 봐보도록 하죠.
근데 말하기 전에요. 다코이스프님이 그 여기 상점에 보시면은 자이언트 상자 있죠. 이건 한 번도 얻어본 적이 없대요.
자이언티 상자.
어, 얻어본 적 있으세요? 전투에서?
아니요, 저도 잘 생각이 안 나요. 오래.
안 뽑았, 안 뽑았죠. 다코이스프님 살 뻔했어요.
오! 오! 방금 전에, 바, 어, 어, 예, 방금 전에 진짜 위험할 뻔했어요.
마상, 마상은 다코이스프님 깠는데,
네, 마, 마상 지난번에 나왔어요.
예.
근데 마상이 나왔다는 거 분명 자상도 나왔다는 건데, 그 전에.
네, 그러게요. 아랫육에서는 백 퍼센트 나올 텐데.
네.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또,
자, 이번에는 제가, 전 입이 좋으니까,
조용히요.
한번 이번, 이번에는, 아레나 육.
네, 한번 가볼게요.
아, 아레나 칠, 아레나 칠. 아레나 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아레나 칠을 이미 비켜서 아레나 팔이죠.
네, 아레나 칠. 네, 틀렸네요. 그 대신 정글 아레나네요.
그리고 제가 선질화를, 현질한 걸로 알, 알고 있는 사람들도 계시는데 전 현질 한, 이런이, 이런도 안 했어요.
네, 친구가 해, 해줬어요.
뭐가요? 저 현질 안 했는데. 저 현질 백 퍼센트 무과금이에요.
네, 어쨌든 합시다.
무과금이라고요? 음, 갈게요.
네, 베이비 두, 두 마리고요. 아, 망했고요가 아니고.
오, 망했다! 대포다! 어, 폭탄.
아, 엘릭스, 엘릭스만 소모했어.
괜찮아요. 대, 대포를 부쉈어요.
아, 폭탄병 좀 너무 세.
임, 인페르노 타워 대 인페르노 드래곤. 역시 인페르노 드래곤 졌네요.
빨리 기사가 너무 느려서
한 마리 끌렸고요. 좋아요, 좋아. 제가 도둑을 얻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한번 제가 질주하는 거 한번 봐볼까요? 질주하는 모습을. 쭈링! 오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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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요.
킹타워를 건들게 해주지.
호!
죄송합니다.
킹스타워 건드리게 한다며요.
야, 킹타워. 어, 킹타워.
킹스타워를
어, 피가.
너무 많이 깎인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대, 돌격 스파키.
우리 거 두 타워를 부신 복수다. 아, 일 타워를 부신 복수다.
아, 스파키!
아, 이런 인드. 아, 인드래. 인, 인타.
히, 기사까지 당하고 있어요. 안 돼. 응?
기사가 죽었어. 방금 전에 저 묻은 소리 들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이죠.
네, 기사.
묻은 소리가 났어요, 방금.
어, 백팔십구다.
네, 빠이빠이.
바이바이 두 바이영. 킹스타워.
어디 너네가 이기려고.
못 가게 해주마.
네, 타워 피는 보면 안 되고요.
아이, 도둑 가겠습니다. <laughs> 와, 발키리. 내가 제일 싫어하는 발키리인데. 인페르노 드래곤. 네, 인페르노 드래곤 이겼고요. 음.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전설을 나올지는 진짜 몰랐어요. 저 지금 무과금이에요. 여러분들 무과금 진짜 저 현질에다 하지 마세요, 진짜.
네, 지금 망했어요.
아, 망한 건 망한 거 망했는데.
엄마이 내 타워.
엄마야!
음, 어디 화 좀 내볼까요?
근데 제가 이상한 점이 이거 다 미국 사람들이잖아요.
네.
상대방이 계속 짜증내는데 자기가 계속 웃는 이모티콘을 보내면은 그 진 사람 더 빡치지 않을까요?
빡치는 건 맞는데 덱을 한번 봐볼게요.
다른 사람 생각을 절대 안 하네요.
저희, 저희가 아레나 오랑 아레나 팔, 어. 저희가 이 사람을 이겼다는 거예요.
허...
자, 그러면 이번엔 예능 덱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자, 준비됐죠? 우선 반사경 제가 챙겨갈게요. 뭐 뺄까요?
아, 아 잠깐만요. 반사경 넣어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예능 덱을 한번 해볼 건데 바로
여기서 바꿔주세요.
짤짤이 덱을 한번 해볼게요. 짤짤이 덱의 위력,
일짜리 덱이면은 그러면은
짤짤이 덱의 위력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살로 한 마리 끝나겠는데?
기사가 있잖아요. 짤짤이 덱. 그리고 해골 병사.
히바 이건 꼭 있어야 돼요.
뭐요?
인페르노 타워, 파이어볼.
인페르노 타워, 아, 이거 창고블린이랑 고블린 해골 병사가 있으면 되죠.
난 해골병사 안 쓰는데.
해골 병사도 해골 군대랑 비슷한 공격력 가지고 계시는데. 근데 짤짤이 덱이긴 한데 제가 무거운 거 하나 놓을게요.
그리고 원래 아 그리고 슈퍼셀렘. 그리고 이거 원래 해골병사 원래 네 마리 아니었나?
네 마리, 네 마리 아니에요?
이거 원래 네 마리였는데 세 마리로 바뀌었네요. 업데이트 때문에.
아니, 세 마리. 일단은 제가 엘릭서가 너무 낮아서 인페르노 타워 하나 설치하고 파이어 스피릿은 빼서 발키리를 넣어서 이 점 육 너무 가볍지 않은가요? 그리고 화살도 넣어볼게요.
음... 아, 반사경.
이렇게 해서 이런 거는
반사경 끼면 안 될까? 그 감전 빼고.
감전 있어야 돼. 엘릭서가 너무 높아져요. 됐어요. 저는 그럼 무거운 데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아레나 팔이어서 무거운 게 겁나 많아요. <laughs>
네.
제가 엘릭서 오 이상을 할게요. 오.
네.
오 이상을 해볼게요.
이 판만 끝내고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무빈이 벌써 십일 분이네요.
벌써요?
네.
오 이상.
시간은 빨리 갑니다.
전 오 이상 하겠습니다. 오. 알았죠?
네. 여러분들도 생각하시겠지만 공부, 학교에서 공부할 때는 시간도 늦게 가면서 체육할 때는 시간도 빨리 가는 그런 이상한 느낌이 많이 나실 거예요.
저도 많아요. 저 덱 보이시죠?
어, 벌러! 방금 벌러가 보였어요.
제 덱 한, 제, 제 덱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아래는 몇일까?
저 덱입니다.
그리고 아 맞다, 다크스포님이 저번에 아레나 오였잖아요. 제가 아레나 육으로 올려줬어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저러기 위해서 볼러를 준비해왔죠.
볼.
에. 괜찮아요. 저 무거운 덱이에요. 감자를 왜 거기다 써요? 지금 볼러가 지금 어그로 끌고 있어요. 좋아요, 좋아. 어, 골렘이다. 제가 골렘을 맞기에 딱 좋은 인페르노 타워가 있어요. 저러기. 시간이 막고 있어요, 봐요. 와, 많이 때렸어요. 저 어떻게 하죠? 아, 맞다. 너무 높았어요. 화살 안 갖고 왔어. 음. 저희들은 이번 판 졌나봐요. 이번 판 졌어요. 으아! 제가 아레나 팔인데 너무 못하나요? 왜 아무 말도 없어요?
<clears throat> 이음파 진 것 같아요.
네, 이번 판 졌어요. 제가 마지막 죽기 전에 엘리트 바바리안 하나 바꿔 죽을게요.
뭐야, 엘리트, 뭐야! 엘리트 바바리안 바보인가? 아니, 고마워요가 아니라고요, 좀. 저 이럴 때가 짜증나더라. 뭔 고마워요야. 우리 봐준 것도 아니고.
자, 그리고 예능 덱이 끝났습니다.
네, 그리고 슈퍼슬림 진짜 이 제 말 들으면 좀 슬퍼실 것 같은데 이모티콘 좀 없애주세요. 짱, 짜증나요. 이모티콘 없애, 없애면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끝나거나 그냥 게임 안 속에서 말고 그냥 실제로 웃으면은 다른 사람은 웃는지 안 웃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모티콘을 좀 없애줬으면 합니다. 슈퍼슬림. 부탁합니다.
바이.
네, 바이.